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이 땅에 보내주시죠. 그래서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면서 찬송의 소리가 나요. 오늘 목자가 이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천군들이 찬송하고 천사가 지금 나타나요. 여기서 천사는 가브리엘 천사죠. 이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것도 3층천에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1층천, 2층천, 3층천으로 이렇게 나누잖아요. 물론 어떤 사람은 더 위에 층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 다녀왔던 곳이, 살았을 때 다녀왔던 곳이 3층천까지 갔다 왔다 했어요. 그래서 내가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너무나 영적으로 황홀한 상태에서 3층천을 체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천사들이, 이 천군 천사들이 지금 이 목자들 앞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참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야말로 영광스러운 모습이 아니었는가. 그리고 거기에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땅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화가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처음으로 목자들이 그 음성을, 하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으로 예수님을 경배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때 처음으로 육체의 모습을 봤던 사람들이 누구냐? 그분들이 바로 목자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였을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기 전에 몇 가지 준비를 하게 되시는데, 예수님은 느닷없이 슈퍼맨처럼 이렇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몸속에서 태어나셔서 성육신이죠. 아버지 없이 성령으로 잉태가 되어서 마리아를 빌렸고, 그리고 요셉이라는 그 남편을 같이 협조자가 되게 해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두 분을 미리 준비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 족속이요, 그리고 다윗의 혈통이 요셉이죠. 성경대로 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마리아와 요셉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지만은 특별히 오늘 여기에서 준비된 한 사람을 더, 한 종류를 더 얘기를 한다면 바로 그분은 바로 목자들이라는 것이죠. 목자들을 준비를 해서 처음으로 이 소식을 전할 자가 누구이고 처음으로 가서 경배할 자가 누구인가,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견해 주셨고 그리고 준비해 주신 바로 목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보통 이 목자들을 생각을 하면은 여러 가지로 안 좋은 그런 메시지도 있고, 그렇지만 오늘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 이 목자들이 이 험난한 삶 속에서 하나님이 왜 이들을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이들의 그때 당시 사회적인 현상을 보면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법적으로 하나라도 제대로 그들이 주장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가난한 종류의 직업군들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3D 업종처럼 누구든지 그 일을 하기 싫어했던 것처럼, 종교적으로 보면은 냄새가 나고 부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면 정례식을 반드시 하고 들어가야 할 정도로 그들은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걸려 있었죠. 뿐만 아니라 물질이 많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명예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법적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이들은 증인으로 서지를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들어보셔서 알지만 베두인이라고, 이 목자들이 주로 낮에는 양들을 치고 밤에는 강도로 돌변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 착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의 말씀을 하셨을 때도 그때 당시 강도를 했던 것이 바로 베두인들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다양한 목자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전반적으로 놓고 봤을 때 사회적으로 이 목자는 제대로 칭찬을 받았다거나 아니면은 칭송을 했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낮고 천한 모습으로 그들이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저녁 늦게까지 일을 한다는 것. 낮에 목자로서 우리가 이 양떼들을 갖다가 꼴을 매기는 건 그래도 할만하지만은 잠을 자지 않고 이리떼를 지키고 그리고 잠과 싸움에서 짐승들에게 이 양들을 뺏기지 않도록 그렇게 일을 했던 목자들의 그 삶은 너무나도 힘든 삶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을 못 자면서 일을 하는 것처럼 힘든 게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2교대, 3교대 이렇게 하는 우리 직장인들도 있잖아요. 때로는 그 몸의 리듬이 깨져가지고 병이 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이 목자들이 잠을 못 자면서 그런 일을 했다라는 건 그만큼 이들의 사회적인 지위나 그들 스스로의 삶에서 정말 나는 잘 산다라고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이들이 최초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그리고 하늘의 찬송의 소리를 들으면서 삼층천의 영광의 찬송을 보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나중에 그들이 우리가 주 예수를 경배하러 가자, 주님을 경배하러 가자 해서 그들이 최초로 경배하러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에게 귀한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보통 왜 목자에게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그 소식을 전했을까? 이렇게 의문을 갖고 이야기하는 우리 목사님들이나 우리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보통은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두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당시에 낮고 천한 직종이었던 목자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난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처음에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했을 때 낮고 천하고 그리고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그리고 실패하고 병들은 자들을 먼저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낼 때는 이런 개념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때 당시 사회의 어떤 직군 중에서 가장 낮고 천한 목자에게 오는 것은 당연하다. 그리고 양떼를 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 땅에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있어요. 낮고 천하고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참으로 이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모든 그 생명들은 하나님이 관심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 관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 해서 부한 삶을 산다 해서 관심 밖에 떨어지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모두에게 관심이 있는데 특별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이 끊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 생각하는 것은 소극적인 생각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소극적인 좁은 생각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왜 목자에게 나타나셨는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하지 못한다면은 오늘 우리는 그 수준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 분명한 이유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목자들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연하게 하나님이 그 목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선조 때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목자들에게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처음에 전해주었고, 그리고 최초로 예수님의 성육신의 모습을 보게 했던 것도 이 목자들을 미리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목자들을 택하였기 때문에 그 이유는 목자들이 왜 이렇게 택함을 받고 이렇게 기쁜 소식, 영광의 자리에 있을 수 있었을까? 그건 선조 때부터 우리가 한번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창세기로 들어가 보면은요, 창세기에서 모세가 120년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40년 동안 살면서 왕자로 살면서 인간의 생각으로 자기 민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사람을 죽인 일이 있었어요. 너무나 단순한 생각이었죠. 그러다가 결국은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게 됩니다. 쫓겨난 것보다도 도망갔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드로라는 장인어른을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그 이드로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모세는 자기 어떤 혈통에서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이방인 이드로가 어떤 족속이냐면 겐족속이에요. 겐이라는 족속이었는데 이 겐족속이 모세가 그 딸과 결혼해서 살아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40년 동안 이들을 다시 80세 때 끌고 나와서 광야 생활을 했을 때 이 겐족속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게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겐족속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조가 빨리 됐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들보다도 신앙이 더 확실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끔 보면은 이런 그 모습을 보잖아요. 우리가 20년, 30년 믿었는데 그 성경에서도 처음 된 자보다 나중 된 자가 처음 된다는 말이 있듯이 어떻게 보면 이 겐족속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들이 하나님의 믿음의 정신을 계속 전수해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드로는 어떤 사람이죠? 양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겐족속이 계속 이어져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그리고 예비했던 그 목자들의 혈통을 그 겐족속을 통해서 이었다는 것이죠. 이방족속을 통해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겐족속 중에서 레갑이라는 자녀가 나오게 되는데 이 레갑이라는 사람이 이 가문에 어떤 가문의 그 훈계를 하냐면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 경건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치를 하고 방종을 하는 것을 우리가 피하자. 이것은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이다 라고 하면서 이 레갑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후손들에게. 그러면서 하나님을 공경하는데 엄격한 공경의 삶을 유지해 나가는 이 모습이 바로 레갑 후손들을 통해서 계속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유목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경건한 삶을 위해서 유목 생활을 하자. 그러면서 유다지파 사람들과 함께 살기는 사는데 이들은 유목 생활을 통하여서 계속 양을 치고 그리고 소를 치고 염소를 치고 이렇게 하면서 유목 생활을 계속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후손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가나안 족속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호수아가 죽게 됩니다. 나중에. 근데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유다 족속들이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때 레갑 족속들과 함께 연합을 해서 계속 전쟁을 치르기만 하면은 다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족속만 전쟁을 치른 것이 아니라 이방인이면서도 겐 족속이면서 레갑 족속이 함께 유다인들과 함께 전쟁을 치르면서 하나님의 일에 동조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들이 하나님을 잘 믿었는지 나중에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칭찬을 받게 되죠. 하나님은 구약에서 이방인들을 사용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자들을 몇 분 제가 소개를 하면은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죠. 그 씨를 받기 위해서 그가 했던 행동은 우리가 윤리적으로는 그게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이 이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기생 라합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생 라합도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룻이라는 그 여인도 이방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꼭 혈통 있는 12지파만 쓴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이 하나님 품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레갑 족속처럼 하나님을 경건하게 하면서 사용했던 이 혈통들을 계속 이어왔고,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그 믿음 정신을 계속 하나님께서 지켜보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목자들에게까지 이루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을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은 레갑 가문에 이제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요나답이 이런 얘기를 해요. 한 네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하나는 우리들은 포도주를 금한다. 여러분, 이게 사실은 12지파들이 할 얘기잖아요. 이방 지파들이에요. 이방 사람들이 우리는 포도주를 금한다. 그리고 집도 짓지 않는다. 여러분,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성경에서 그럴 수 있느냐? 이것은 이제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파종도 하지 않는다. 그리고 포도 재배도 하지 않는다. 평생 우리가 장막에서 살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양들을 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경건하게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우리가 살 것이다. 그러면서 이 요나답이 이 가훈으로 삼아버린 거예요, 이것을요. 그런데 이것을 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 아닙니까? 이 눈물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들이 70년 포로 생활을 할 것이다. 이들이 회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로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요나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방인이면서도 이 요나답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건하게 지금 지키고 있느냐, 신앙을 얼마나 지키고 있느냐. 이방인이면서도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우리 유대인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지금 독재하고 지금 살고 있느냐. 이렇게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 바로 요나답의 후손들이 결국은 나중에 어떤 영광의 자리에 갈 것인지에 대해서 이미 여기에서 지금 말씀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후손들의 미래가 얼마나 감사한지 예레미야 35장 19절에서 이렇게 요나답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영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내 앞에 설 사람이에요. 내 앞에라는 건 하나님 앞에 설 사람. 재림 예수가 오셨을 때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재림 예수 앞에 정당하게 설 사람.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가 지금 어떻게 보면 요나답이라는 그 후손들을 통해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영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은 12지파에서 받아야 할 축복의 말인데 어떻게 이게 겐족속을 통해서 나오는 축복의 말씀이 하나님을 통해서 이렇게 복을 받느냐 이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요, 이방인이 됐던 아니면은 혈통을 이었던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마음을 가진 자에 대해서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하나님 품 안에 놓아두시고 그들을 축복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얼마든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앞에 설 사람에 대해서 주목해야 됩니다. 오늘 사실은 이방인들의 이 경건한 혈통으로 말미암아 메시아를 대망했던 선조들의 그 모습, 메시아를 기다렸잖아요. 메시아가 뭐죠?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가 누구죠? 예수님이잖아요. 구원자예요. 구약에서 메시아, 우리를 구원할 자가 누구냐? 이 메시아를 대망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 아닙니까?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오셨던 분이 바로 그리스도 아닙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메시아를 대망했던 이 요나답의 후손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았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유목민으로 살았을 때 그들을 목자로서 하나님의 첫 번째 영광스러운 그 음성을 듣고 찬송을 듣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성육신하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첫 번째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은 베들레헴 성 밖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들은요, 어떤 일들을 했냐면은 사실은 베들레헴과 예루살렘 근방에 있는 양치는 사람들 대부분 보면은요, 그때는 제사를 많이 드렸기 때문에, 짐승을 죽여서 제사를 많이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질 양들을 길렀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한 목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주셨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우리 죄사함을 어떻게 받았죠? 양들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짐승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사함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것을 이 사람들에게 죄를 사할 수 있는 그 양들을 길러서 그들에게 제물을 주었던 그 목자들이 역할과, 그리고 앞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한 번에 어린 양으로서 한 번의 제사를 드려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사해 주실 예수님, 짐승이신 어린 양들을 키웠던 목자들, 앞으로 한 번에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님을 동시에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가 목자로서의 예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들어섰던 것들은 그들 선조들을 통해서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어느 날 갑자기 세운 것이 아니라 그들 선조들을 통하여서 이 후손들에게 영광의 말씀을 그 들판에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준비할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 목자들이 대망을 했다. 여기 성경에 보면, 내가 성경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안 드렸지만은 거기에 보면은 바로 이어서 그들이 주께로 가자고 그래요. 이들은 이미 알고 있었죠. 너무너무 무서운 그런 모습이었지만 무서워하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보게 되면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대망했던 메시아를, 그들이 꿈꿨던 메시아를 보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던 2000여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만 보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수준으로 끝날 겁니까? 우리 예수님이 그때 오셨는데 그러면 앞으로는 예수님께서 안 오십니까? 저는 이번 성탄절을 기해서 오늘 우리는 오실 예수님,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을 했다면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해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재림해서 오신다 했어요. 성경은 분명하게 확실하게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신다 했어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어머니들이 아기를 배면은 언제쯤 내가 이 아이를 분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듯이 세상의 흐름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 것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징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징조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의 징조가 얼마나 험악한 징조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저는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만들어 가지고 예수님을 확실히 믿게 만든다거나 억압을 해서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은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해석해 주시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홀연히 도적같이 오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순식간에 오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간차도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 다시 한번 재림하실 때는 눈 깜짝할 사이에 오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은혜의 시대죠. 우리는 과연 이 목자들처럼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해서 오셨을 때 과연 우리는 고개를 숙일 자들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설 자인지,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 주님 오실 것을 마라나타 신앙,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내일이라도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것은 다시 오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준비하고 기다리고 만나고 그분 앞에서 찬송하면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자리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탄절 너무나 기쁜 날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 너무나 감사하죠. 그러나 한 가지 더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 목자들이 대망한 것처럼 언제 오시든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대망의 신앙을 갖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마음을 단단하게 세우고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러면서 내 눈이 세상의 눈에 의해서 세상의 것이 내 눈 속으로 들어와서 내 마음에 가득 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에 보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이 어떤 삶 가운데서도 세상에서 지지 아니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또박또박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이번 탄생의 의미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의미로 맞아들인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더 큰 은혜가 이번 2021년도의 성탄에 더 좋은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꼭 승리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하나님 함께 해줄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앞에 설 사람이 누구냐라고 만약에 물어보시면